오늘은 미니마 카람빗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무기메이커 정크건입니다. 최근에, 아니 정확히 말하면 좀 됐지만 독특한 스킨이 하나 나왔더라고요. 이름은 미니마. 디자인은 굉장히 심플한데 그래서인지 오히려 눈길이 가더라고요. 만들기도 쉬워 보이고요. 먼저 모델링부터 시작했는데 워낙 간단하게 생겼다 보니 지금까지 만든 것 중에서 가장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오히려 LED가 들어갈 회로 공간을 만드는데 시간이 더 걸렸습니다. 완성하면 이렇게 보일 겁니다. 이제 프린터로 출력을 해보죠. 간단하게 생긴 칼이라 부품이 정말 간단합니다. 먼저 서포트를 제거해 줍시다. 깔끔하게 나온 이쪽과 다르게 이 부분은 좀 더럽죠? 튀어나온 부분은 손으로 뜯고 사포로 살살 다듬어 줍니다. 이제 좀 괜찮네요. 갈고 나니 빈 부분이 좀 보이는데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저기에 들어갈 필라멘트가 부족했던 것 같네요. 이 부분은 퍼티로 채워주도록 하죠. 다시 갈아주면 깔끔해집니다. 이제 회로 작업으로 넘어갑시다. 내부에 들어갈 회로를 만들기 위해 스위치와 충전 단자, 배터리를 꺼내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주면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이제 납땜을 해야 하는데 이 상태로 납땜을 할 순 없으니 잠시 빼주고 배터리와 충전 단자를 연결한 후 LED를 가져와 이렇게 연결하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색입니다. 좀 더 깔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먼저 서페이스를 한번 뿌리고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은 다음에 검은색으로 칠하고 무광 마감재까지 뿌려줬습니다. 검정은 확실히 무광이 진리죠. 이제 회로를 다시 넣고 고정핀을 꽂아준 뒤 반대쪽 손잡이를 덮어주면 미니마 카람빗 완성입니다.
불이 나오는 칼이라 어두운 데서 보면 진짜 이쁩니다. 심플한 디자인 덕에 오히려 더 멋있는 것 같네요. 오늘은 미니마 카람빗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부담없이 만들기 좋은 칼이라 제작 파일을 공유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